<coughs> 비가 지금은 어느 정도 오는 건데 좀 있으면 더 세게 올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어이구, 뭐 개구리 뛰는 거 봐요. 개구리. 개구리네. 개구리냐 두꺼비냐. 응? 어, 어디야? 어. 두꺼비가 여기 와 나와 있네. 야, 너 첫길에 다니면 위험해. 안, 저쪽으로 가. 꽃님이가 어떡하고 있을지 걱정입니다. 아유, 꽃님이 이렇게 새끼들도 어린데 비가 한 열흘 온다는데 큰일입니다. 옛날에 우리 집에 살고 있는 가을이도 이렇게 비 올 때 매미가 물이 차니까 딴 데로 데리고 가다 다 사고 난 거거든요. 우리 가을이도 다 죽다 살아났어요. 그때 교통사고 나갖고. 비가 얼마 오지도 않았는데 개울물 넘치는 거 봐요, 지금 이거. 이 뻘물이 이렇게 해서 돌아오잖아요. 이게 이제 저 마당으로 넘어가면 이제 차기 시작하는 거예요. 걱정이네. 뭐 꽃님이 볼까 있나? 이 위에 올라와 있던가. 이 위에도 지붕이 떨어져 갖고. 꽃님아, 그렇게 하고 있어. 아가들은? 어? 아가들은 어딨어? 어? 아기, 아유, 아기들 저기 힘들어. 지금 빗물에 지금 엎어져서 하고 있어. 무릎이 다 젖었습니다. 꽃님아, 아유, 사월아. 나중에 비 많이 오면 저쪽 집으로 가. 꽃님아, 알았지? 어? 아유, 걱정이다, 야. 거기까지는 비가 아직 안 들어갔는데. 그래서 조심해. 어? 꽃님아, 알았지? 아유, 걱정이다. 촬영하기가 지금 물에 바지가 다 젖었어요, 반이. 음, 가겠습니다. 다음은 저 뒤에 한번 가볼까요? 뒤에 집 있는데.
음, 어디 보자. 아, 여기도 약간 비가 들이치긴 들이치나? 젖진 않았지? 비가 새지는 않지? 아, 비가 새지는 않는데 여기 바닥에 튀겨서 물이 절로 튀는구나. 어. 비가 오니까 두꺼비들이 많이 나와 있네요. 어우, 이놈 엄청 크네, 두꺼비가. 어? 야, 너 찾길에 나가지 마. 깔려 죽는다, 알았지? 어? 이렇게 비 오고 난 다음에 두꺼비들이 로드킬 당하는 애들이 엄청 많아요. 저리 가! 꼬부라, 너 이렇게 하고 비를 맞고 있어? 어디 비 안 맞는 대로 가. 왜 거기서 그러고 있어, 이놈아? 어? 저 어디야, 저, 저 누구네? 그 비닐하우스로 가, 저기, 은큼이네. 어? 거기 그러지 말고, 알았지? 여기 애들이야 뭐 잘 피해 있을 텐데, 딴 애들이 걱정해. 여긴 집에 들어가든 뭐 어디 가든 다 비를 피하고 있을 텐데. 아이고, 너 우리 어디 갔다 와, 임마. 빨리 들어가. 비 오는데 어디? 빨리 들어가. 비 맞고 돌아다녀? 얼른 들어가. 이 녀석이 미쳤어. 어? 비 오는데 어디를 돌아다녀?